안녕하세요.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십칠 호 창호장 보유자 이종환입니다. 예. 먼저 창호에 대해 설명을 잠시 드리겠습니다. 창호라는 말은 창과 호가 혼합된 물입니다. 그래 창은 우리가 그 환기나 그 빛을 어, 방 안으로 흡수하기 위한 어떤 그 창문을 말, 공간을 말하는 거고, 호는 문, 뭐 도어, 지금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문을 통해서는 우리가 어, 사람들이 출입을 하기도 하고 물건을 들이기도 하고 내보내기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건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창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우리 전통 창호 중에서 그 두 미리 문살의 빗살 문은 제가 성의껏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왔는 것을 어, 동영상을 통해 보시고 그 조립을 해보는 뭐 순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봅시다.
요렇게 따여졌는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인데 요거를 요거와 같은 길이를 요렇게 놓습니다. 지금 요럴 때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은 마지막 장부 부분이 이렇게 가지 않고 요렇게 갈 수 있도록 놔야 됩니다. 그래야 맞아집니다. 그러면 한 개 이렇게 갖다 놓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것 가지고 갖다 놓으면은 요게 요대로 이렇게 갖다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. 요거는 어, 십이 밀리미터가 따여진 겁니다. 따여진 것 가지고 요거는 세로로 이렇게 놓으면은 요 그림과 똑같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요것이 요렇게 이제 또 조립이, 요것도 안 맞기 때문에 백팔십 도 돌려서 이렇게 꼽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꼽습니다. 요래는 안 들어가니까 요게 안 맞기 때문에 돌리가 이러면 들어가겠죠. 그거를 꼽으면 요거에 안 맞겠죠. 그래서 다시 돌려서 이렇게 꼽으면 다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안 들어가는 부분 다. 정식 창호가 되기 위해서 완성을 하려면은 요 밖에 테두리, 보통 이제 테두리 말하는데 창호에서는 울금이라 합니다. 울금이. 뭐 우리 시골에 가면은 뭐 울타리 있죠. 살인문 울타리를 하는 그런 울금이 경우 요거 요 부분만은 창살이라 해요. 그 창살 살문이에요. 그러면 창, 창살에다가 울금이가 포함되어야 그 다음에 이제 창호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, 어, 창살은 이제 이렇게 조립이 다 됐으면은, 어, 요게 이제 주신 요 네, 네 개의 울금이를 이제 지금 끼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먼저 가로대를, 가로대부터 먼저 이렇게 요 구멍, 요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그걸 합니다. 가로 먼저 넣고 이렇게 꼽아보고 가로로 또 이렇게 꼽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구멍 있는 대로 이렇게 꼽아서 그 다음에 가로대가 양쪽으로 요는 세로대 두 개죠. 세로대 두 개가 요 구멍에 맞춰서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이렇게 꼽습니다. 들어가죠. 맞을 때까지 양쪽 여기 직, 저 수평이 되도록 조금씩 조금씩 조금 꽂아 나가야 돼요. 반복 많이 하면 잘 들어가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 정도 꼽혔을 적에 그 다음에 이제 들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하고 다 붙을 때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양 균형 있게 내려가는 다 들어갔지요. 그러면은 요게 쫙 빈틈없이 요래 딱 모서리 네 개가 딱 맞으면은 구십 도 직각도 맞고 모든 게 완성이 됩니다.
이렇게 조립만 해 보시면 나머지 이 부분은 나중에 잘라내 가지고 최종 마무리를 합니다. 손잡이도 이렇게 전통 우리, 어, 손잡이를 달면은 작품이 끝이 나겠습니다. 오늘 이 만드는 이 창호는, 어, 전통 창호입니다. 문양이 보통 이제 문양 도안은 빗살이고, 그 다음에 문살의 그, 어, 기법은 쇠실이는 요거는 그 두 밀리 문살이라고도 많이 하고, 우리 전통 창호에서는 굉장히 그 기법이 어려운 기법에 속합니다. 그래서 문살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, 어, 앞, 어, 앞면은 이렇게 한 구 밀리미터 정도로 해가 둥글 모습이 나왔고, 뒷면에는 이제 이제 십이 밀리미터로 그냥 평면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문살의 쇠실이를 되게 이제 여기에 치는 어떤 면의 모양의 이름을 말하는 것인데, 왜 두 밀리미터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, 이 단면을 잘라가 이래 보면은, 그죠? 부처님이 앉아있는 뒷모습하고 닮았어요. 그래서 아마 머리, 부처님의 머리다 해서, 어, 머리 두자에다가 그래서 그걸 두 밀리미터로, 어, 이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전통 창호는 특별히 보면은 못이나 풀, 접착제 이런 거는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완성된 후에는, 어, 이게 아주 접착제보다 더 든든하게 수명이 오래갑니다. 어, 쉽게 말해서 우리 전통 창호는, 어, 기본 수명이 백 년을 봅니다. <laughs> 어, 내가 장담을 합니다. 그거는. 왜냐하면 그러려니까 이렇게 모든 것을 짜인 방법으로, 이것도 두 밀리미터 문살로 했고, 또 여기도 보면은 다 장부로, 장부로 다 이음을 했으며, 또 여기에 쐐기로 다 박았습니다. 특별히 또 이쪽, 어, 면에는 애기 장부라고 하는데 여기 작은 장부까지 넣었습니다. 이거는 이 두 부재가 만나 물려가 있기 때문에 뒤틀리지 말라고 한 겁니다. 그래서 아주, 어, 튼튼하게 만들어진 우리의 기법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우리 전통 창호의 기법을 옛날에 했던 그 선대들이 했는 그대로만 제작해 주면은 어느 문보다도 더 튼튼한 문이 제작이 됩니다. 그런데 대개는 보면은 그렇지 못하잖아요. 그게 안타까운 실정입니다. 예.